예, 어우, 대구덴트 본점입니다. 예. 이 영상 올리지 이제 한 4주 정도 됐죠. 영상 잘 안 올리죠. <laughs> 왜냐? 좀 식상합니다. 예. 뭐 제가 덴트 복원도 이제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이제 교육도 열심히 하고, 영상 보시면은 제 영상은 이제 교육에 대한 그런 게 많죠. 예, 오늘 또 오랜만에, 한 달 만에, 예, 지금 보시면 요 이제 덜 폈습니다. 사진 보셨죠? 예, 사진 보셨는데 요거 덜 폈습니다. 예, 여기 라인 이제 덜 폈습니다. 예. 핵심 포인트로 오늘 좀 짚어드리려고. 예. 자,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뭐냐, 어디까지 필 수 있냐? 예. 복원이 어디까지 되냐? 저 사진 보셨죠? 예. 그거 있는데 지금, 야, 여기는 지금 칠이 까져가 있습니다. 예, 여기 까져가 있고, 예. 예, 뭐 100% 됩니다. 솔직히 말해갖고 100% 됩니다. 아, 필 수 있습니다. 100%. 예. 근데 그만큼 이제 능력이 돼야 되겠죠. 예. 제 대구덴트 블로그 보셔도 그렇고, 블로그 직접 하고 있지만은 항상 그런 말씀 많이 해놨죠. 뭐든지 이제 기술자의 능력입니다. 그죠? 예, 다 능력입니다. 자, 교육도 능력이 있죠. 진실은 뭐냐? 예, 진실은 요즘 남아 있습니다. 여기 지금 남아 있습니다. 예, 너무 날카롭게 찍힌 자리라서 지금 복원 중에 있는데, 예, 요거 지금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 요래 보시면은 제가 몇 미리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자, 덴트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자, 스캔입니다. 스캔. 예, 스캔. 예, 스캔을 잘해야 됩니다. 스캔을. 예. 스캔. 제가 대한민국 덴트 이제 복원 기술자 중에서 제가 최초로 말씀을 드렸죠. 예. 스캔을 잘해야 됩니다. 스캔을. 자, 그렇게 많이 이상하게 찌그러져 있는 거를, 예, 여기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임팩트 바 부위인데, 이 정도, 예, 이 정도 깊이였습니다. 임팩트 바 부위인데, 그죠? 예, 부위였는데, 지금 이제 요거 좀 남았는데, 요거 좀 남고, 나머지 정리 조금만 더 하면 이제 거의 100% 됩니다. 자, 덴트는 어떻게? 내가 잘해야 됩니다. 그죠? 내가. 그죠? 내가 잘해야 됩니다. 예. 그만큼 그렇게 잘할 수 있도록 교육업체 선택을 바르게 하시고 그 능력을 키워드려야 됩니다. 그죠? 잘할 수 있도록.
자, 사부가 뭐 덴트 잘한다 해갖고 여기도 좀 남아있죠. 여기도 여기 있습니다. 사부가 덴트 잘한다 해갖고 그 교육생 덴트 잘한다? 절대 아닙니다. 예. 어떻게 하면 덴트 잘하는지 그거를 확실하게 가르쳐드리고 계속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오늘의 키포인트. 자, 이런 덴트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위에서. 자, 위에서. 자, 대구덴트 본점이 쓰고 있는 스코프입니다. 자, 위에서 내리 꼽아 갖고, 그죠? 위에서. 자, 확대하겠습니다. 위에서 내리 꼽아 갖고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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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자, 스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스캔. 스캔을 해서 라인의 변동이 없으면, 예, 변동이 없어야 됩니다. 그 변동에서 양쪽, 자, 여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까지 쭉 일자로 쫙 떼야 됩니다. 예, 절대 옆으로 놓고 보지 마십시오. 조금 big dent일수록 가능한 한 펀치를 위에서 치십시오. 위에서. 위에서 내려 꼽아 치십시오. 예. 이거 보시면 왔다 갔다 하시면은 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맞죠? 왔다 갔다. 자, 로드가 들어가든 글루가 들어가든 간에, 예. 핵심 포인트, 중간에 제일 넓어진 자리, 거기를 탭을 붙이든가 눈을 고정해 갖고 로드로 올리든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또 이 영상 보시고 또 뭐 반박하시는 분 있겠지만은 뭐 그런 거 이제 싫습니다. 안 합니다, 이제 저는. 예. 자, 대구덴트 본점에 교육을 받으러 오시면은 100% 제가 다 말씀드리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능력을 제가 같이 키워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 덴트 교육 넘버원 대구덴트 본점 아니겠습니까? 예, 한두 달 교육 안 될 겁니다. 예. 그 능력 키우는데 적어도 4개월, 5개월 걸릴 겁니다. 키포인트. 자, 위에서 보시라. 위에서 보시라. 위에서 보셔갖고 라인선 맞게 크게 보시라. 맞죠? 크게. 요 라인선도 지금 약간 좀 흐트러져 있죠. 밑에도 그렇죠. 확대하겠습니다. 예. 맞습니까? 맞습니까? 요 라인선. 맞죠? 밑에. 위에서 요래 보니까 어떻습니까? 예. 그죠? 자, 스캔, 왔다 갔다 스캔. 똑바로 그 능력을 키워야 되고, 어디가 핵심 포인트인지, 어디를 올려주고, 어디를 내려줘야 되고, 그거를 정말 사부란 사람이 재밌게 가르쳐 드려야 됩니다. 자, 이상 여기는 오늘 정말 한 넉 달 만에 처음 영상 올렸습니다. 아, 넉 달이고 4주 만에. 식상하죠. 예. <laughs> 자, 항상 재밌게 교육하는 대한민국 덴트 교육 넘버원 대구덴트 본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